안녕하세요.
안녕, 롤레예, 연우, 롤레예. 오늘 초대받던 아빠가 놀러 왔습니다.
잠깐 잠깐 연우야, 이쪽 보고 해야 돼. 자, 자, 안녕.
안녕, 롤레예, 연우, 롤레예 아빠입니다. 오늘은 아빠랑 재밌는 놀이를 시작해볼 거예요. 재밌는 놀이는 청소 시간으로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아빠를 초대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빠가 청소를 도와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렛츠 플레이!
자, 청소 시작.
어,
<laughs> 자, 이제 오세요.
친구들 어때요? 깨끗하죠?
네.
그럼 다음 시간으로 재밌고 신나는 게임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 해봐.